여러분, 방금 확인했습니다. 한국은행 십일월 전망, 이천이십오 년 경제성장률 일 점 영 퍼센트. 이 숫자, 뉴스에서는 조용히 지나갔죠. 근데 이 일 점 영이 당신 월급, 연금, 집값이랑 직결돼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일 퍼센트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일 퍼센트대까지 내려왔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부자들 자산은 평균 십 퍼센트 넘게 뛰었고, 금융자산 십억 이상 보유자가 가진 돈이 우리나라 전체 가계 금융자산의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한쪽에선 일 점 영, 다른 쪽에선 십 퍼센트 넘게 성장하고 있어요. 이게 같은 나라 얘기 맞습니까? 오늘 이 숫자들이 뜻하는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현실부터 직시합시다. 한국은행이 십일월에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경제성장률 전망 일 점 영 퍼센트. 팔월 전망치가 영 점 구였는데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올렸어요. 그나마 올랐다는데 여전히 일 점 영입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냐면요. 천구백육십 년 이후 육십오 년 동안 성장률이 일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진 건 딱 네 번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마이너스 일 점 오, 이 차 오일 쇼크. 천구백구십팔 년 마이너스 사 점 구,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천구 년 영 점 팔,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영 점 칠, 코로나 십구. 전부 국가적 재난급 사건들이었어요. 물론 일 점 영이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이 정도 성장률이 나온 시기들은 전부 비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 점 영은 그 네 번째 기록에 근접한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이거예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성장률이 이 점 영이었거든요. 일 년 만에 반토막 났습니다. 한국의 잠재 성장률이 이 점 영인데 그 절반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작년도 잘한 게 아니었는데 올해는 더 무너진 거죠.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성장률 이 점 영을 좀 더 자세히 뜯어봅시다. 작년 성장을 견인한 게 뭡니까? 반도체와 아이티 수출이에요. 반도체 수출만 천삼십일억 달러로 역대 최대를 찍었습니다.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 근데 내수는요? 민간 소비 증가율, 고작 일 점 일 퍼센트. 건설 투자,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민간 소비, 영 점 이 퍼센트. 거의 정체. 특히 사 분기에 건설 투자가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를 찍으면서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 말은 쉽게 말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돈을 벌었는데 우리 동네 식당과 자영업자는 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K자 경기의 정체입니다. 위로 가는 사람과 아래로 가는 사람이 명확히 갈라지는 거죠. 그럼 위로 간 사람들은 누구냐? 케이비금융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한국 부자 보고서를 보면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 보유한 부자가 사십육만 일천 명입니다. 전체 인구의 영 점 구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보유한 금융자산? 이천팔백이십육조 원. 이게 전체 가계 금융자산의 오십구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 자산이 작년 한 해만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특히 부동산 자산은 십 점 이 퍼센트 뛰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순자산은 한 해 만에 십일 점 칠억 원이나 증가했어요. 증가율이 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일반 가구는요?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산이 얼마예요? 이천이십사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보면 평균 가구 자산이 오억 사천만 원이라고 나옵니다. 어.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 다 부자네. 아닙니다. 평균의 함정입니다. 전체 가구의 오십칠 퍼센트가 순자산 삼억 원 미만이에요. 중위값, 딱 중간값은 평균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리고 소득 격차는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니계수가 영 점 삼이오로 상승했어요. 전년 대비 영 점 영영이 증가. 영 점 영영이밖에 안 올랐는데요. 천만에요. 이 말은 쉽게 말해 부자와 가난한 사람 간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소득 오 분위 배율, 쉽게 말해 상위 이십 퍼센트 소득을 하위 이십 퍼센트 소득으로 나눈 값이 오 점 칠팔 배예요. 전년 오 점 칠이 배에서 더 벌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소득 일 분위, 그러니까 하위 이십 퍼센트 가구의 근로소득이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만에 처음이에요. 반면 오 분위, 상위 이십 퍼센트는 계속 올랐고 특히 재산소득, 자산으로 버는 돈 비중이 팔 점 삼 퍼센트로 전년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으로는 못 살고 자산이 있어야 돈을 버는 구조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까요? 케이비 부자 보고서를 더 깊이 파보면 부자들의 자산 축적 원천 일 위가 뭔지 아세요? 사업소득 삼십이 점 팔 퍼센트, 근로소득은 고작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사업소득이 근로소득의 거의 네 배예요. 두 번째는 부동산 투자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이 말은 쉽게 말해 회사 다녀서 부자 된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평균 마흔두 세에 종잣돈 칠억 사천만 원을 모았어요. 이 돈으로 뭘 했냐? 첫째, 부동산에 투자. 거주용 더하기 투자용. 둘째, 주식 투자. 셋째, 금과 대체자산. 그리고 여기가 핵심입니다. 부자들은 연평균 칠천육백만 원의 소득잉여자금을 만들어요. 소득에서 세금과 생활비 빼고 남는 돈이죠. 이 돈으로 계속 자산을 사는 겁니다. 부동산 비중이 총자산의 팔십일 점 일 퍼센트. 특히 거주용이 아닌 투자용 부동산이 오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즉, 부자들은 사는 집 말고도 여러 채의 집과 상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부채도 평균 사억 팔천만 원이나 있어요. 부채가 많네. 아닙니다. 이건 좋은 부채예요. 부자들은 집값이 오를 걸 예상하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부동산을 더 삽니다. 레버리지 투자죠. 집값이 오 퍼센트 오르면 자기 돈만 넣었을 때보다 수익률이 이, 삼 배가 됩니다. 물론 이 전략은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상위 계층만 가능한 방식입니다. 이게 부익부 빈익빈의 메커니즘입니다. 근데 중산층은요? 중산층은 집 한 채 사는 것도 벅차요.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대출받아서 간신히 집을 샀는데 금리가 오르니까 원리금 상환 부담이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저축할 여력이 없어요.
이 말은 쉽게 말해 부자들은 자산으로 자산을 사는데 중산층은 빚으로 집 한 채 지키는데 급급하다는 겁니다. 이 격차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자, 이쯤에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왜 정부는 가만히 있습니까? 정부도 나름 노력은 해요. 소득 재분배 정책이 있잖아요. 실제로 시장 소득 기준으로 보면 중산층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처분 가능 소득, 그러니까 세금 내고 복지받은 후 기준으로 보면 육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정부가 세금 걷어서 재분배하니까 통계상으로는 중산층이 늘어난 거죠. 근데 이게 진짜 해결책일까요? 문제는 이겁니다. 시장에서 자력으로 버는 돈의 격차는 그대로인데 정부가 복지로 메워주니까 통계만 좋아 보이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이 복지 재원을 누가 내느냐 하면 이천이십사 년 종합소득세의 오십 퍼센트를 상위 일 퍼센트가 냈어요. 상위 십 퍼센트까지 넓히면 팔십오 퍼센트를 낸 겁니다. 즉, 소수의 부자들이 세금을 엄청 내서 다수의 저소득층을 지원하는 구조예요. 이게 지속 가능할까요? 부자들은 점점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하고 저소득층은 복지에 의존하는 비율이 늘어나고 정작 중산층은 복지 혜택도 못 받고 세금만 내다가 탈락합니다. 그래서 중산층 위기론이 나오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한국 경제 성장률 일 점 영 퍼센트. 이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시스템이 붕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위에서는 반도체 수출이 사상 최대를 찍고 부자들 자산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데 아래에서는 내수가 죽고 건설업이 무너지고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의 근로소득이 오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했습니다. 이게 K자 경제의 실체예요. 그리고 이 격차는 자산으로 더 벌어집니다. 부자들은 사업소득과 부동산으로 자산을 쌓고 연 칠천육백만 원씩 투자금을 만들어서 계속 자산을 삽니다. 중산층은 집 한 채 대출 갚느라 허덕이고 저축 여력이 없어요. 그 결과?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금융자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가져가고 지니계수는 올라가고 계층 이동 가능성은 이십삼 퍼센트로 추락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현실을 직시하세요. 회사만 열심히 다녀서 부자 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사업소득이 근로소득의 네 배라는 걸 기억하세요. 둘째, 종잣돈을 만드세요.
부자들은 평균 마흔두 세에 칠억을 모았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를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셋째, 그 돈으로 자산을 사세요. 부자들은 연 칠천육백만 원씩 자산을 사는데 여러분은 한 달에 얼마를 투자하고 계신가요? 넷째, 부채를 두려워만 하지 마세요. 소비를 위한 빚은 나쁘지만 자산을 사기 위한 빚은 다릅니다. 부자들은 평균 사억 팔천만 원의 부채가 있어요. 마지막으로요. 정부 정책과 복지는 추락을 막는 안전망이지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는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일 점 영 퍼센트 성장하는 대한민국에서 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지 않으면 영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바꿀 수 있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뿐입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문제는 실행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종잣돈 만드는 구체적 전략에 대해 더 깊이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일 점 영의 대한민국에서 십을 목표로 하지 않으면 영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